So I have a great relationship with Kim Jong-un, and we'll see what happens. But certainly he's a nuclear power.
민감국가 지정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적국 북한에는 대화 제스처를 보내면서 정작 동맹인 한국을 일종의 규제 대상인 민감국가로 지정했다는 사실이 공식 확인되자 국내 정치권은 물론 관련 업계에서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게다가 민감국가 지정 과정에서 한국 정부와 제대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면서 한미 동맹관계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민감국가는 원자력, 인공지능 연구 등을 관할하는 미국 에너지부가 국가 안보, 핵 확산 우려 등 정책적 이유로 특별한 고려가 필요한 국가를 이르는 말입니다. 에너지부 산하 기관이나 협력업체끼리 공유하는 명단이라고는 하지만 일단 명단에 오르면 에너지부 산하 기관 방문이나 연구 협력에 제약이 커집니다. 우선 현재까지 파악된 내용은 바이든 정부가 문을 닫기 직전인 1월 초에 민감국가 지정이 결정됐고 보안 관련 문제가 주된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겁니다. 우리 외교부는 외교 정책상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부 산하 연구소에 대한 보안 관련 문제가 이유라고 밝혔는데요. 에너지부가 미 의회에 제출한 보고서에 따르면 1년여 전 에너지부 산하 국립연구소의 도급업체 직원이 수출 통제 대상인 원자로 설계 소프트웨어 정보를 갖고 한국행 비행기에 타려다 적발돼 해고됐는데 한국 정부는 이 사건을 문제가 된 보안 위반 사례 가운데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 대리 역시 한국이 명단에 오른 것은 일부 민감한 정보에 대한 취급 부주의가 있었기 때문이라며 큰 일이 아니라는 표현까지 쓰며 진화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미국 정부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문제가 됐는지 설명을 내놓지 않아 여전히 답답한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바이든 정부 정책에 줄줄이 제동을 걸어온 트럼프 정부가 민감국가 목록을 수정하지 않고 4월 15일부터 그대로 시행한다는 겁니다. 미국 에너지부는 한국과 미국 간 과학기술 협력에 새로운 제한은 없다고 밝혔지만 협력 과정에서 향후 정부 승인이나 신원조회는 더욱 까다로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비민감국가 출신 연구자들이 핵연구소 등 에너지부 관련 시설을 방문하거나 업무에 참여하려면 5일 전에만 신청하면 되는데 민감국가 출신들은 45일 전에는 신청해야 합니다. 그만큼 꼼꼼하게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조금이라도 문제가 확인되면 양국 간 기술 협력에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나라가 테러 지원이나 위험 국가가 아닌 최하위 기타 지정 범주에 미국의 우방인 이스라엘, 인도, 대만 등과 함께 묶여 있다는 건데 그렇다고 이게 마냥 안심할 일은 아닙니다. 바로 이들 국가를 관통하는 공통 키워드가 핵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인도는 이미 비공식 핵 보유 국가이고 대만도 핵 무장을 수차례 시도한 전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핵 역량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우리나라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제 농축과 재처리 분야에서 재처리 분야, 이거는 이제 플루토늄 추출인데 일본 같은 나라는 중수로가 없고 다 경수로예요. 경수로에서 나오는 플루토늄은 품질이 핵무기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들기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월성에 중수로가 있어요. 원자로에서 태우는 기간을 짧게 해가지고 플루토늄의 양은 적지만 플루토늄의 품질을 핵무기에 적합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게다가 민감국가 지정이 단순히 보안 문제만으로는 결정되지 않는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하루 이틀 사이에 즉흥적인 그런 상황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의 선정 기준이 있고요. 상당히 적지 않은 시간 동안 그 모든 상황을 확인을 하고 관찰하는 그 과정이 또 있죠.
그럼 에너지부 관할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핵무장이에요. 국제 비확산 쪽. 이런 것에 영향이 있다고 봐요. 그다음에 이제 밑에 원자력 기술이나 이런 보안 유출 문제는 사실 사소한 것이고 그런 거는 건건이 해결하는 것이지 국가를 지정하는 것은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흐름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지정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안 그래도 핵 잠재력이 충분한 국가에서 수상한 조짐이 보여서 주의 깊게 지켜보는 와중에 보안 문제가 일종의 기폭제가 됐을 수 있다는 얘긴데요. 한국의 과거 행보를 보면 미국의 이런 결정이 새삼스럽지만은 않습니다. 미 회계감사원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1980년대부터 90년대 중반까지 민감국가로 관리됐는데 최초 지정 시점은 1981년으로 추정됩니다. 앞서 70년대는 박정희 정권이 독자 핵무장을 추진하던 시기였는데요. 당시 미국이 핵개발 중단을 강하게 압박하며 한국 정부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던 상황이라 어찌 보면 민감국가 지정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여기에 1979년 12.12 군사반란과 1980년 5.18 민주화 항쟁 등으로 이어지던 정치적 격변기라는 점이 한국을 안심할 수 없는 국가로 여겨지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냉전 종식과 1992년 남북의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발효 등에 힘입어 민감국가에서 빠진 것으로 파악됩니다. 현재 추정으로는 약 30년 만에 다시 민감국가로 지정된 건데 공교롭게도 과거 우리나라가 민감국가로 지정됐던 시기와 공통점이 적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계엄 사태 전까지 정치권에서 독자 핵무장론이 거셌고 계엄과 탄핵 사태로 정국이 어느 때보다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와중에 한국의 핵무장을 우려하는 분위기가 미국 안팎에서 커졌는데요. 이를 잘 보여주는 조사 결과가 최근 나왔습니다. 미국 싱크탱크 애틀랜틱 카운슬이 작년 11월 말부터 12월 초 미국 등 60개국 글로벌 전략가와 전문가 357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향후 10년 안에 핵무기를 가질 가능성이 큰 나라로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뒤를 이어 한국이 꼽혔습니다. 설문조사는 2022년부터 3년째 진행됐는데 눈여겨볼 점은 이 기간 한국이 핵무기를 보유할 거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급격히 늘었다는 겁니다. 1위 이란과 2위 사우디가 완만하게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한국의 증가세가 유독 두드러지는데요. 특히 지난해 조사에 응한 전문가의 55%가 미국인이었는데 그만큼 미국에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높게 보는 시각이 늘어난 것으로 해석됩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역량이 날로 고도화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이 강화된 점이 한몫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한국 안에서 우리는 스스로 지켜야 한다며 핵무장 여론이 거세진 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정부가 부랴부랴 미국 측에 민감국가 지정 해제를 요구했지만 시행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아 결정이 뒤집어질지는 불투명합니다. 한국이 애가 타는 사이 트럼프 정부는 북한을 향해서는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 시절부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친분을 과시해온 트럼프 대통령은 역시나 취임 후 북한과 직접 대화에 나설 뜻을 분명히 했는데요. 가장 핵심 의제인 북한 핵협상과 관련해서는 일기 때와 달리 수차례 북한을 핵 보유국이라고 부르며 북한의 핵 보유 자체를 인정하지 않던 역대 정부와는 확연히 다른 노선을 걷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북한을 비공식 핵 보유국인 인도, 파키스탄과 동일선상에 놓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Kim Jong-un has a lot of nuclear weapons, by the way, a lot. And others do also. You have India, you have Pakistan, you have others that have them.
그렇다고 단기간에 트럼프 정부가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하고 핵 군축 협상에 나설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북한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nuclear power란 말은 미끼용 메시지 가능성이 매우 높다. 파키스탄, 인도처럼 제재를 좀 풀어주면서 뭔가 나중에 인정할 수 있는 것처럼 약간 여지를 두는 이런 기대를 가질 수 있는 말을 의도적으로 저는 던졌다고 봐요. 그러나 실제 어떤 형식으로든 미국이 제안하는 내용들을 북한이 수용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북한과의 협상을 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은 한미일 안보 협력에 해당되는 확장 억제력을 줄여줘야 되는데 북한이 그걸 요구할 가능성이 높고, 근데 그걸 들어줄 수가 없거든요. 결국 북한도 알아요. 미국이 여기 중국 포위 때문에 절대 자신이 원하는 확장 억제력을 줄이지 못한다는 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역으로 생각한다면은 북한은 트럼프 행정부가 2, 3년 동안의 정책 동력을 갖고 있다고 판단한다면은 적절하게 접촉을 요구하면 접촉도 받아주고 대화를 일정 부분 공개화시킨다면 공개화시키는 부분까지는 받아주되 최대한 트럼프 대통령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관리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러시아와의 협력을 할 수 있는 우호적인 분위기를 오히려 만들고 미국으로부터 압박을 덜 받는 쪽, 이런 쪽으로 오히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건 정통 우방과 적국과의 경계가 흐트러진 트럼프 2기 하에서는 다양한 시나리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미국은 북한과의 핵 협상을 장담하기 힘든 상황에서 한국마저 핵 무장 조짐을 보이는 걸 원치 않을 텐데요. 자칫하다가는 동북아 안정이 흔들리는 최악의 결과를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